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어머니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동감해 주시고 좋았다고 하셔서 얼마나 힘이 났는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난 어머니 사건 이후에 왜 긍정적 사고가 어머니를 움직이지 못했는지 궁금했어요. 노만 빈센트 펄과 로버트 슐러 그리고 조엘 오스틴으로 이어진 긍정적 사고 아시지요? 저도 한동안 푹 빠져 있었던 사람이지요. 대단한 일이었지요. 세계 각국에서 베스트셀러가 되고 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어준 책이었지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세계를 열광시킨 긍정의 힘을 믿고 있습니다. 꿈을 발견하고 그 꿈을 믿으면 결국 성공이 따라온다는 것이 긍정적 사고의 패턴입니다. 믿는대로 된다고 사람들을 설득하고 자기 긍정의 세계로 인도했던 긍정적 사고가 시간이 지나며 많은 사람들의 비판의 대상이 되었던 것도 사실이지요. 비판을 많이들 했지만 이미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긍정적 사고에 대항하기에는 이론적 바탕이 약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만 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이 얘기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힘이 나고 용기를 주는 생각이지요. 그러나 왜 어머니에게는 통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본 것입니다. 그러다 우연히 꿈만 꾸면 된다는 식의 긍정적 사고의 허상을 과학적으로 잘 증명한 심리학 교수인 가브리엘 에틴젠 교수의 긍정적 사고의 재고, 즉 동기부여에 대한 새로운 과학의 내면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어요. 에틴젠 교수는 긍정의 꿈에서 깨라 그 연구를 통해 긍정적 사고의 한계를 지적하고 긍정적 사고는 오히려 행동으로 옮기는데 장애가 되고 있다고 밝혔죠. 한 예로 에틴젠 박사는 스물다섯 명의 비만 여성을 상대로 다이어트 프로그램에 관한 실리적인 연구를 하였습니다. 놀랍게도 그녀의 연구 결과는 살이 빠질 것이란 긍정의 환상을 가진 여성은 살이 안 빠질 수도 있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한 여성보다 이십사 파운드 적게 살이 빠졌습니다.
에틴젠 교수는 목표를 달성할 것이라 꿈꾸는 것은 목표의 결실을 맺는 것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오히려 결실을 방해했지요. 에틴젠 교수의 연구는 긍정적 사고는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녀는 긍정적 사고는 성공을 보장하는 생각이 아니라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밝힌 것이죠. 그러나 에틴젠 교수의 이론도 완전한 것은 아니었어요. 에틴젠 교수는 마틴 루터 킹 목사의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I have a dream 라는 연설 속에 킹 목사가 긍정의 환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긍정적 효과가 있었다는 것을 언급하면서도 왜 그런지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에틴젠 교수의 연구 결과는 현존하는 긍정과 부정의 생각 틀 안에서만 해석하다 보니 긍정적 사고에 대한 비판의 한계를 노출하게 된 것이지요. 나는 I thinking 안에 긍정과 부정이 있고 I thinking 외에 새로운 생각인 You thinking을 대입하여 에틴젠 교수가 설명하지 못한 부분을 풀이하고자 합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의 연설은 자기 자신을 위한 긍정보다는 남을 위한 긍정의 연설이었습니다. 즉, 자기 중심적 생각의 연설이 아니라 남을 먼저 생각하고 사회적 약자의 정의와 행복을 생각한 연설이었던 것입니다. 그 연설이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게 해 주었던 것이죠. 따라서 마틴 루터 킹 목사의 명연설은 긍정적 사고의 예외가 아니라 You thinking, 즉 정인 것입니다. 킹 목사의 마음에는 소외당하고 있는 그들이 안타까워 보였고 차별받는 그들이 너무 불쌍해 보였던 것이지요. 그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게 바로 정, 즉 You thinking인 것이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심장도 뛰게 하는 힘. 어머니가 자신보다는 먼저 아들을 생각했을 때, 그리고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자신보다 먼저 약자를 생각했을 때 긍정보다 더 파워풀한 정의 영향력을 미치게 된 것이지요. 그럼 과연 혁명적인 생각인 정은 어떤 생각인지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려 주십시오. 여러분, 승리하세요.